여러분, 시댁에서 10년 동안 무시당하며 살아온 며느리가 반격을 시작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침마다 새벽같이 일어나 시어머니를 모시고 남편에게 외면당하며 살아온 혜진. 그러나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남편이 실직하고 시댁의 경제가 흔들리는 순간 그녀는 조용히 준비했던 계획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모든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그녀는 선언합니다. 이제부터 이 집안의 룰은 내가 정한다. 시어머니는 더 이상 권력을 가질 수 없습니다. 남편은 더 이상 그녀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희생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과연 이 모든 것이 끝난 걸까요? 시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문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내가 바뀔 수 있을까? 혜진은 과연 어떻게 할까요? 그녀는 복수를 선택할까요? 아니면 용서를 선택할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 당신이 혜진이라면 가족을 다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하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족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바꿀 이야기 지금 시작됩니다. 서울의 아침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조용했다. 하지만 이 집안의 분위기는 묘하게 달랐다. 미숙은 여느 때처럼 TV를 보면서 차를 마시고 있었다. 혜진은 조용히 아침을 준비했다. 그러다 문득 거실로 들어오는 민석의 얼굴이 평소보다 더 어두운 것을 알아차렸다. 그는 피곤해 보였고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잡혀 있었다.
여보, 우리 큰일 났어. 혜진은 손을 멈추고 남편을 바라보았다.
왜 그래요? 무슨 일이 있어요?
아침부터 얼굴이 왜 그래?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니? 민석은 말없이 자리에 앉아 깊이 한숨을 내쉬었다.
나 해고됐어. 그 순간 공간이 얼어붙는 듯했다. 혜진의 손에 들고 있던 수저가 바닥에 떨어졌다. 미숙은 멍하니 아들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소리쳤다.
뭐, 내가 해고됐다고? 그게 말이 돼.
회사가 어려워졌어. 구조조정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다니? 너는 우리 집안의 기둥이야. 그걸 그렇게 쉽게 잘린다고? 미숙의 목소리가 거실을 울렸다. 하지만 충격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민석이 머뭇거리며 입을 열었다.
그리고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회사도 지금 위기야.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아버지가 투자했던 사업이 실패했어. 빚이 쌓였고 지금 자금이 완전히 막혔어. 혜진은 남편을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다.
우리 집도 위험한 건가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 했는데 은행에서 거절당했어. 우리가 가진 자산이 거의 없는 상태래. 미숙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소리를 질렀다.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내가 가장으로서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그리고 그녀의 시선이 혜진에게 향했다. 그리고 너, 내가 이 집에 들어와서 무슨 도움이 된 게 있니? 혜진은 차갑게 그녀를 바라보았다. 이제는 이런 비난이 더 이상 아프지 않았다. 미숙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다시 분노를 터뜨렸다. 너는 매일 밥이나 하고 집안일이나 하면서 뭐 한 게 있니? 돈을 벌어오지도 못하면서 이 집안에 무슨 도움이 된다고 버티고 있는 거야? 혜진은 말없이 그녀를 바라봤다. 민석이 한숨을 쉬며 중간에 끼어들었다.
제발 그만해, 엄마. 지금 이 상황에서 서로 싸우면 뭐가 해결돼?
싸우는 게 아니야. 이건 현실이야. 우리가 이렇게 힘든데 이 여자한테 뭘 기대할 수 있겠어? 혜진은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어머니. 미숙이 비웃으며 쳐다보았다.
뭐, 너도 변명할 거야? 혜진은 흔들리지 않는 눈빛으로 말했다.
전에도 말씀드렸죠? 저는 이 집에서 아무런 권리가 없어요. 어머니께서는 늘 그렇게 말씀하셨죠. 며느리는 시댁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라고요. 미숙은 혀를 차며 외쳤다.
그래서 민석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럼 이제부터는 어머니께서 직접 해결하시면 되겠네요. 그녀의 말에 미숙은 순간 말을 잇지 못했다.
뭐, 민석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저한테 기대하지 마세요. 저는 단지 시댁을 위해 사는 사람일 뿐이니까요. 혜진은 조용히 자리를 떠났다. 미숙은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다. 그동안 항상 침묵했던 혜진이 오늘은 전혀 다르게 보였다. 그날 저녁, 가족들은 어떻게든 자금을 마련하려고 모여 앉았다. 민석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한 군데서 투자할 의향이 있다고 연락이 왔어. 미숙의 눈빛이 번뜩였다.
정말이야? 누군데?
아직 신원을 공개하진 않았지만 우리 회사에 큰 관심이 있다고 했어. 단, 우리가 투자 조건을 받아들여야 한다더라.
조건이 뭔데? 민석은 망설이며 말했다.
투자자가 모든 경영권을 넘기라는 조건을 걸었어. 미숙은 격분했다.
뭐, 우리가 힘들다고 해서 이렇게 무릎 꿇으라는 거야?
지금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어. 혜진은 조용히 그들의 대화를 듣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웃었다. 차가운 미소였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제 그녀의 차례였다.
거실에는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다. 민석과 미숙, 그리고 시아버지가 앉아 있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초조함과 불안이 서려 있었다. 그 투자자가 언제 온다고 했지?
곧 도착할 거야.
대체 어떤 인간이길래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 이 집안 경영권을 넘겨주라는 조건을 붙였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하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없어. 엄마, 이 투자 없이는 회사도 우리 집도 끝장이야. 미숙은 분을 참지 못하고 입술을 깨물었다. 그 순간 문이 열렸다. 가족들의 시선이 일제히 현관으로 향했다. 그리고 그녀가 나타났다. 혜진은 단정한 정장을 입고 있었다. 눈빛은 차가웠고 걸음걸이는 흔들림이 없었다. 그녀의 뒤에는 변호사가 동행하고 있었다.
뭐야? 미숙은 처음엔 자신이 잘못 본 줄 알았다. 그러나 아니다. 투자자는 혜진이었다.
민석의 얼굴이 순간 창백해졌다.
내가 여기 왜 있어? 혜진은 말없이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천천히 걸어와 계약서를 식탁 위에 내려놓았다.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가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울려 퍼졌다.
투자자입니다. 순간 집안이 얼어붙었다. 미숙은 어이없다는 듯이 웃음을 터뜨렸다.
뭐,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제가 이번 투자자로 결정되었습니다. 계약 조건도 이미 협의되었고 오늘 공식적으로 서명만 하면 됩니다.
그게 말이 돼? 내가 그런 돈이 어디 있다고? 혜진은 천천히 앉으며 계약서를 밀어보였다.
어머니께서는 제가 무능하다고 생각하셨겠지만 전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해왔습니다. 이 투자 계약을 통해 저는 회사의 주요 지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이 집의 소유권도 제 것이 됩니다. 혜진은 계약서 한 장을 뒤집어 보이며 말했다. 이제부터 이 집은 제 결정에 따라 운영됩니다.
뭐라고? 미숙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소리쳤다. 이게 다 무슨 장난질이야. 내가 감히 우리 집을 좌지우지하겠다고? 혜진은 차분하게 미숙을 바라보았다.
장난이 아닙니다. 어머니, 지금까지 저는 이 집에서 아무런 권한 없이 살아왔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넌 감히 며느리가 감히 시댁을 지배하려고 해.
아니요. 저는 단순히 제 몫을 찾아가는 것뿐입니다.
이건 말도 안 돼. 넌 며느리일 뿐이야. 혜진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는 시선을 단단히 고정하며 말했다.
아니요, 어머니. 저는 이제 더 이상 며느리가 아닙니다. 저는 이 집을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미숙은 충격으로 입을 다물지 못했다. 민석 역시 할 말을 잃은 듯 멍하니 아내를 바라보았다. 그는 겨우 입을 열었다.
여보, 제발.
우리에게 이러지 마. 혜진은 남편을 바라보았다.
제발 이 말을 지금에서야 하네요. 민석은 눈을 피하며 간절하게 말했다.
우리 가족이야. 우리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혜진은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가족이요? 민석 씨, 저는 가족 취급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건 어머니가 원래 좀 심하셔서.
아니요. 당신도 똑같았어요. 민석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동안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혜진은 더 이상 자신이 알던 사람이 아니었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스스로의 힘으로 이 집을 장악하고 있었다. 미숙은 결국 참지 못하고 소리쳤다.
이런 배신자가 어딨어. 내가 감히 우리 가족을 이렇게 농락해. 혜진은 조용히 미숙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다.
어머니, 저는 배신한 적이 없어요. 저는 이 집에서 늘 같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배신한 건 어머니와 민석 씨예요. 제가 아무것도 몰랐을 때, 힘이 없었을 때 저를 보호해주지 않았잖아요.
이제 제가 힘을 가졌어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제 방식대로 하겠습니다. 미숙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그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아침 공기가 차갑게 가라앉았다. 거실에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가 감돌았다. 혜진은 조용히 차를 마시고 있었다. 그녀 앞에 앉아있는 미숙과 민석의 얼굴에는 여전히 당혹감과 불안이 가득했다. 그러나 이젠 달랐다. 오늘부터 이 집의 규칙은 바뀌었다. 혜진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이제부터 새로운 규칙을 만들겠습니다.
뭐라고? 미숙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혜진을 노려보았다.
이제 어머니께서 집안일을 도맡아 하셔야겠어요.
순간 미숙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미숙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다. 이게 무슨 소리야? 혜진은 천천히 고개를 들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이 집에서 저는 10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집안일을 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그게 며느리로서 당연한 일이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차례입니다. 미숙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혜진을 노려보았다.
너 지금 나한테 집안일을 하라고?
네, 저는 투자자이자 이 집을 관리하는 사람이니까요. 미숙은 분노로 몸을 떨었다.
감히 나한테 이런 짓을 해? 그러나 혜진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미숙은 억울한 듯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그녀는 주방 쪽을 바라보았다. 항상 혜진이 서 있던 자리. 그곳에서 자신이 일하게 될 거라는 걸 상상조차 못했다. 이건 말도 안 돼. 내가 무슨 하녀도 아니고.
그럼 그동안 저는 뭐였을까요? 미숙은 순간 말문이 막혔다. 혜진은 조용히 이어갔다. 저는 이 집에서 하녀처럼 살아왔습니다. 아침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음식을 만들고 어머니가 흘린 말 한마디에도 신경을 곤두세웠죠. 그렇게 10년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닙니다. 미숙은 떨리는 손을 쥐었다.
이제부터 어머니께서도 같은 삶을 살아보세요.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모를 테니까요. 미숙은 결국 의자에 주저앉았다. 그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일 뿐이었다. 며칠 후 동네 시장. 미숙은 조용히 장을 보러 나왔다. 그녀는 마스크를 쓰고 모자를 눌러썼다. 그러나 익숙한 목소리들이 그녀를 붙잡았다.
어머, 저기 미숙 씨 아니야?
진짜네. 근데 저렇게 직접 장을 보러 나오다니 무슨 일이 있나? 아니, 며느리가 하던 일을 이제 시어머니가 하는 거야. 미숙의 얼굴이 새빨개졌다. 그녀는 얼른 고개를 숙이고 자리를 뜨려 했지만 수군거리는 소리는 점점 더 커졌다.
예전엔 그렇게 며느리를 부려먹더니 이제 본인이 집안일을 하는구나.
사람 일이란 원래 돌고 도는 거지. 미숙의 손이 떨렸다. 이런 모욕은 처음이었다. 항상 우아하고 자랑스럽게만 살아왔던 그녀였다. 그러나 이제 그녀는 웃음거리가 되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미숙은 거실로 가서 민석을 불렀다.
이게 다 내가 무능해서 벌어진 일이야. 민석은 피곤한 얼굴로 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엄마, 제발 그만 좀 해.
그만두라고? 내 아내가 날 이렇게 만든 거잖아.
그는 조용히 아내가 있는 방향을 바라보았다. 혜진은 소파에 앉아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녀의 태도는 변함이 없었다. 혜진아, 우리 다시 생각해 볼 수 없을까? 혜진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다시 생각해보자니요.
우린 부부잖아. 우리 가족이잖아.
민석 씨, 가족이라면 보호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민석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동안 제가 보호받은 적이 있었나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다. 전 이제 스스로를 보호하려 합니다. 그게 문제인가요? 민석은 고개를 떨구었다. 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날 밤 문이 세차게 두드려졌다. 혜진은 서류를 정리하던 손을 멈추고 문을 바라보았다.
누군가 절박하게 문을 두드리고 있었다.
누구세요? 문을 열자 그 앞에 서 있는 사람은 수정이었다. 눈은 벌겋게 부어 있었고 어깨는 떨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문이 열리자마자 무너져 내리듯 주저앉아 버렸다.
언니. 수정은 울면서 혜진에게 말했다.
수정아, 무슨 일이야? 수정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언니, 나 이제 알았어. 이제야 알겠어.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혜진의 손을 붙잡았다. 언니, 나 정말 미안해. 그동안 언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랐어. 나는. 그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흐느낌이 터져 나왔다. 혜진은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 이제야 수정도 이해하게 된 것일까? 그녀도 결혼 후 자신이 겪었던 똑같은 일들을 겪고 있었다. 수정은 손을 꼭 쥐며 말했다. 나도 이제 시댁에서 무시당해. 며느리니까 참고 살아야 한다고. 내가 뭘 해도 인정받지 못하고. 혜진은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수정은 자신이 언니를 외면했던 과거를 떠올렸다. 그녀는 항상 어머니의 편을 들었다. 혜진이 힘들다고 할 때마다 그냥 참고 살면 돼요. 엄마가 원래 좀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도 우리 가족이잖아요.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 하지만 이제야 깨달았다. 자신도 그 며느리라는 위치에 놓이게 되자 세상이 달라 보였다. 수정은 울면서 혜진에게 말했다.
언니, 나 너무 힘들어. 언니는 어떻게 이렇게 10년을 버텼어? 혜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천천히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수정이 찾아온 그날 밤, 미숙은 문 앞에서 조용히 서 있었다. 그녀는 손을 들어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다. 혜진아. 혜진은 소리를 듣고 문 쪽을 바라보았다. 조용한 정적 속에서 그녀는 미숙의 목소리를 다시 들었다. 나 들어가도 되겠니? 혜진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문을 열자 미숙은 고개를 떨군 채 서 있었다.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나 잘못한 것 같구나. 혜진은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미숙은 한숨을 쉬며 힘겹게 말을 이었다. 나는 늘 내가 부족하다고만 생각했어. 시어머니로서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어쩌면 그게 니였을지도 모르겠구나. 혜진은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다. 너무 늦었을까? 내가 바뀔 수 있을까? 미숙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진심이었다. 하지만 혜진의 마음속에는 수많은 감정이 교차하고 있었다. 용서할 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등을 돌릴 것인가? 혜진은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그녀는 생각했다. 이제 이 가족은 무너져 있었다. 그녀가 다시 손을 내밀면 이 가족은 회복될 수 있을까? 아니면 이제라도 완전히 등을 돌려야 하는 걸까? 그녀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결정을 내려야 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미숙을 용서, 가족을 다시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등을 돌릴 것인가? 용서는 정말로 가족을 회복할 수 있을까? 당신이 혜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